나오네.
반대발, 반대발.
아이.
아니야, 저거.
에이.
봐잖아요.
Nice.
봐봐.
오케이.
아, 진짜.
날라서 두 손 모아. 날라. Nice.
Wow. Good, good, good.
앙굿이야. 앙굿, 앙굿.
확! 아! 너무 무리했는데. 카운터로 밀었지, 너. 카운터로 아웃이 아니고 카운터. 이렇게 했다가 카운터로 밀었지?
예. 예. 오른발로 그냥.
어우. 아, 근데 이건 발이 밑에 있으니까 그렇고 될 수도 있는데.
너도 잘해.
이거 만땅인데?
아니, 난 저 노란 게 깊어서 들어가면 안 나오는 줄 알았어. 근데 들어갔다 한 번 나오네.
완전히 이렇게.
썩 좋은 건 아니네. 나 깊은 줄 알았어.
오, 좋다. 오!
됐다, 됐다.
오, 좀만 더 빨리 오면 되겠다, 그럼.
네. 저 이런 거 얼마나 많이 했는데요. 지금 감이 안 와서 그렇지. 뛰어야 뛰어!
뛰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.
뛰어? 뛰어야 돼?
뛸 수밖에 없어.
뛰어야 되나? 안 뛰려고 그냥 일부러.
나는 펀치.
나 카운터로 하면 나만 알까 해가지고 한번 해봤는데.
펀치 나도 까먹었어. 갑자기 더 나와. 맨날.
아까 느낌 또 달라. 아, 진짜!
지금은 이만큼 내놨어.
네, 아니, 이 손을 먼저 가려고 한 다음에 가야 될 것 같아요.
어우. 야! Nice. 밑에 발 있잖아. 피스 밟아.
아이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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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잘 안 들어서.
손가락이 안 들어갔어. 아.
아, 빨리 끝내고 싶다.
아! 때렸는데 빠지는데? <laughs>
마지막도 어려운데? 재밌다, 재밌다.
아이씨, 뛰어야 하나?
좋아, 좋아, 좋아.
Nice.
아니야. 그렇게 해서는 몸이 일로 가기 때문에 이게 못 견딜 거야. 들어갔다 나와, 조준해도.
아니에요.
그러니까 확 접어야, 잡자마자 확 접어야 돼.
그렇지. 이렇게 되면 반동이 접어지니까 그건 이론적으로는 그게 맞아. <laughs> 이론적으로는.
아니야, 아니야, 할 수 있어요.
잡자마자 한 번에 확 당겨야 돼.
어우, 저 손은 쉽지 않아.
그러니까 발을 확 일부러 보내서 확 당겨와야 돼. 그러니까 스윙하면서 확 당겨와야 돼.
아니야, 아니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손을 못 놔줘.
나이스.
손을 못 놔줘.
이거 진짜 많이 연습하면 금방 돼요.
이게 손 따라오는 이게.
저도 막 그랬거든요. 근데 계속 하다 보면 돼요.
카운터를 안 버텨줄 거야. 중계처럼. 야야.
오, 나이스.
어우, 저 동작 어려운 것 같은데?
가자, 솔. 나이스!
오! 오! 어떻게 저게 되지?
가자, 솔.
신기한데? 오!
바닥에 스쳤어. 살짝. 갈 뻔.
인정, 인정. 아, 이거 인정이지.
아니, 그러니까 완전 멋있었어. 가자, 솔.
이게 맞는 것 같아.
가자, 솔. 나이스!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끝났어, 끝났어.
오! 이거 어떻게 되지?
이걸 어떻게 해요?
우와! 이게 저게 안 되냐?
아, 제가 아까 계속 이렇게 떨어졌어요. 그냥 그때는 같이 뛰려고 했고 이걸 이 손을 먼저 잡으려 그래요.
안녕하세요.
그러니까 생각은 이 손만 잡는다 이렇게 생각해요. 그럼 이 손 먼저 가잖아요. 가자마자 같이 따라가요.
바로 쫓아와야 돼요. 그러니까 얘가 딱 컨택하자마자 바로 쫓아와야 돼요.
그러니까 동시에 이렇게 가는 건 아니고.
아니, 동시에 가는 게 아니라 이거를 먼저 잡는다 생각하고 간 다음에 따라와야 돼요.
따닥하는 느낌으로.